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육들의 향연입니다. 와, 정말 화분들이 어마어마하게 화려한데요. 자, 여기는 네, 오드리분 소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주문하시는 번호가 010-3616-1837입니다. 항상 5만원 무료 배송이고요. 자, 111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98,000원대 화분인데요. 자, 요거는 네, 111번부터 들어갑니다. 자, 요 다음으로 소개되는 화분이 13만 8천원 맞나요? 13만 8천원이죠.
네.
자, 요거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 살짝이 한번 놓아 드릴게요. 뒷모습인데요. 자, 요거는 네, 13만 8천원대 네, 사이즈 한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보시면 차이가 눈에 훅 들어오죠. 요거는 98,000원이고 요거는 13만 8천원입니다. 예쁘죠? 자, 이렇게 차이가 난다라는 거, 네, 사이즈 가늠을 잘 못하셔서 제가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자, 요거는 111번 네, 98,000원입니다. 한 바퀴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뒤쪽이고 푸바오가 아주 예쁘게 귀여운 포즈를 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화분이에요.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데요. 자, 111번 네, 외경입니다. 자, 거꾸로네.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자, 요거는 10이고요. 내경은 8.8 정도 됩니다. 높이 한번 보실게요. 자, 높이는 13 조금 안 되네요. 111번에 네, 가격은 98,000원이고, 자, 요건 보석은 스와로브스키 보석이고요. 자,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은 에오니엄 속 아이들 심어놓으면 딱 맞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저도 요거 하나에 데려가서 엘리자베스 에메랄드를 심었는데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111번 98,000원입니다. 네, 다음은 또 이쁜의 옆에 또 이쁜 화분입니다. 자, 요거는 느낌이 비슷한데요. 요거는 약간 바탕 색감이 청색, 푸른, 네, 초록 색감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약간 밤색 계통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미미하게 차이가 나는데, 자, 그림도 딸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요 딸기하고 요 딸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위에는 프릴식으로 되어 있고요. 입구 사이즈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자, 굽다리는 똑같습니다. 자, 가격은 98,000원입니다. 자, 요거 외경입니다. 11이고요. 자, 높이는 12.5입니다. 자, 112번, 113번. 네, 가격은 98,000원입니다. 네, 다음은 114번의 약간 롱분 스타일인데요. 자, 좀 전에 보신 네, 딸기와 꽃그림이 같이 이렇게 있는데 전체적인 바디가 조금 다르죠. 114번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외경은 네, 요게 10.1이고요. 자, 높이는 14입니다. 자, 114번에 자, 요 아이들은 약간의 롱분식이라서 아주 심어놓으면 멋스러울 것 같고, 자, 꽃그림이 딸기와 함께 네, 호랑나비와 같이 있습니다. 아주 그라데이션 기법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 요거 바탕 색감은 약간은 청색, 초록 계열이 살짝 들어가 있다고 보셔야 되나요? 자, 114번 네, 롱분 스타일 98,000원입니다.
네, 다음은 115번입니다. 스와로브스키 보석이 요렇게 바탕 색감에 보석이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네, 아주 두드러지게 반짝반짝 하는 게 표가 나고요. 자, 꽃그림이 요렇게 예쁩니다. 위에 라인 한번 보시고 화분 자체가 바디가 아주 예쁘네요. 자, 외경은 12이고요. 높이는 13.5 맞나요? 네, 13cm입니다. 자, 115번 요거 밑에는 장미꽃 네, 모습을 하고 있고요. 가격은 98,000원입니다. 자, 주문하시는 번호는 115번이에요. 네, 다음은 116번, 117번인데요. 같은 98,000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보니까 요거는 위에는 약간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고 밑으로는 물 빠짐이 좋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117번이 조금 큰 것 같아요. 가격은 98,000원씩 동일합니다. 자, 뒤쪽에 한번 보시고 요거는 푸바오가 있고요. 여기는 네, 꽃그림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까지 그림이 예쁘게 연결되어 있고요. 116번. 자, 외경입니다. 요거는 10이고 네, 전체적인 내경은 외경은 네, 요게 11.5이고요. 내경은 이렇게 보니까 9.8입니다. 자, 높이는 요게 13이에요. 116번이었고요. 자, 117번입니다. 예쁜 꽃그림이 들어가 있는데요. 와, 요거는 또 사이즈가 좀 큰데 그림까지 아주 예쁩니다. 자, 외경은요, 전체적으로 13.5이고요. 내경은 10입니다. 자, 높이가 네, 13.3 되는데요. 117번입니다. 자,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뒷모습 한번 더 보시고, 네, 푸바오가 있는 게 포인트이고요. 요거는 화분이 네, 크네요. 자, 가격은 98,000원씩입니다. 네, 다음은 118번. 네, 가격은 13만 8천원인데요. 자, 아까 사이즈 제가 비교를 해드렸는데 요게 큰 사이즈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에오니엄 속 아이들, 어지간한 아이들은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장미꽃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약간의 그 갈색 톤에 어떻게 보면 조금은 갈색 톤의 버건디 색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내경 재볼게요. 내경은 11.5이고 외경은 외경이 좀 크죠. 자, 14.3입니다. 높이는 네, 13.5이고 118번입니다. 자, 그림이 위로 이렇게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 자, 사이즈가 크니까 네, 큰 네, 대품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118번, 네, 가격은 13만 8천원입니다. 네, 119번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색감이 아주 예쁘고요. 요거는 또 화분이 조금 더 큰 듯한 느낌도 들어요. 자, 요거는 13만 8천원 동일합니다. 자, 외경은요, 14.5 똑같네요. 자, 요거는 어쩐지 11.5 조금 큽니다, 요게. 자, 높이가 14입니다. 자, 119번이에요. 한 바퀴 돌려볼게요. 자, 뒤에도 한번 보시고, 네, 시원한 청색 색감과 꽃그림이 아주 멋스럽게 잘 어울립니다.
네, 다음은 120번입니다. 자, 요거는 네, 각이 딱 떨어지죠. 그리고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120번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예, 갈색 버전 예쁜 노랑과 주황이 들어가 있는 그라데이션 네, 꽃그림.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그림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외경은 네, 요게 13이고요. 내경은 10.6이네요. 높이는 13.5. 자, 굽다리 한번 보시고 120번입니다. 13만 8천원이에요. 네, 다음은 121번입니다. 꽃그림이 아주 화려하게 들어가 있고요. 약간 네, 멀리서 한번 보시고 가까이서도 한번 보시고, 자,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뒤쪽입니다. 자, 약간은 네, 갈색 톤이죠. 121번 굽다리 한번 보시고 밑에도 한번 보시고 약간은 롱분 스타일인데요. 자, 입구가 네, 9.8이네요. 자, 높이가 15입니다. 자, 입구가 약간 좁으면서 키가 조금 있는 아이 121번입니다. 네, 다음은 122번입니다. 자, 수국 그림이 아주 큼닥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98,000원대보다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뒤에 모습이고요. 자, 굽다리 한번 보시고 122번입니다. 자, 요거는 외경이에요. 외경 13. 네, 여기 다시 네, 13. 네, 2 정도 되고요. 내경은 10.7입니다. 높이가 정확하게 네, 13.3입니다. 자, 122번 네, 이렇게 보석이 스와로브스키 보석이 반짝반짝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123번인데요. 자, 요거는 대나무 바디를 하고 있는 긴 롱분 스타일입니다. 장미꽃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네, 잎사귀도 아주 연두빛감에 초록빛감 그라데이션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큼닥한 꽃이 들어가 있어 깔끔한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여기는 뒤쪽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마디가 되어 있는 모습이 아주 멋스럽고, 네, 밑에 굽다리는 장미꽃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입구 한번 재볼게요. 123번입니다. 자, 요거는 11.6이고요. 높이는 15입니다. 네, 가격은 13만 8천원이에요. 네, 다음은 124번입니다. 자, 요거는 나리꽃 같죠. 자, 요거는 네, 밤색에 약간 희끗한 네, 바탕색을 가지고 있고 노란색 네, 나리꽃이 아주 예쁩니다. 위에 은은한 느낌으로 네, 예쁜 아이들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자, 124번입니다. 자, 요거는 외경입니다. 외경 11.2. 자, 높이가 네, 15. 네, 거의 8이네요. 자, 롱분 스타일 124번 굽다리 한번 보시고 13만 8천원입니다.
네, 다음은 125번입니다. 자, 요 아이를 보니까 양귀비 꽃 느낌도 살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자세히 보니까 버건디 색감으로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여기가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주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옆으로 가볼게요. 그냥 반듯한 밑으로 살짝 안으로 좁아지는 125번. 이거 보니까 이게 카메라로 보니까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쁘네요. 자, 13만 8천원이고요. 자, 외경은 12.4입니다. 외경이고요. 내경은 10.3이네요. 10.4 정도 되고, 자, 키는 16입니다. 아주 예쁘죠. 요 꽃그림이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도 한번 보시고. 네, 다음은 126번입니다. 자, 요거는 위쪽으로 네, 대나무 마디가 있는 것 같고요. 자, 굽다리 한번 보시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외경이에요. 입구가 조금 넓게 되어 있습니다. 12이고요. 자, 높이는 네, 15.5입니다. 자, 126번. 네, 아주 멋스럽고 예쁘죠. 자, 뒤쪽 한번 보시고요. 네, 꽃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126번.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네, 다음은 요 아이가 코덱스 아프리카 식물 또는 선인장을 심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화분이 예뻤습니다. 자, 요거는 127번인데요. 자, 원 가격은 75,000원씩 했는데, 자, 5만원에 내겠습니다. 127번이에요. 한 바퀴 돌려볼게요. 자, 요 밑에 라인이 들어가 있고 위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예쁘죠. 자, 127번 앞에 펜던트 모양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5만원입니다. 127번에 11.5이고요. 자, 높이는 12.5입니다. 127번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다음은 128번 곰돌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깜찍하고 예쁘죠? 자, 5만원입니다. 약간의 표면 처리가 주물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멋스럽고요. 앞에 또 이렇게 예쁜 곰돌이가 너무 귀엽습니다. 자, 외경은 11.5, 자, 높이는 네, 9.7입니다. 128번, 네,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다음은 129번, 130번입니다. 자, 가격은 5만원씩이고요. 요게 조금 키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129번이. 자, 사이즈 먼저 한번 재볼게요. 외경 12, 자, 높이는 12.5입니다. 129번이었고요. 자, 130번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입구는 11.5, 자, 높이가 요게 11.8입니다. 자, 129번, 130번, 코덱스 아프리카 식물 선인장 심으면 아주 네, 고급스럽고 예쁜 화분들입니다. 자, 가격은 동일합니다.
네, 다음은 131번과 132번입니다. 자, 요거는 말그림이에요. 요것도 말그림인데 요거는 약간의 날개가 있는 말그림이고요. 요거는 네, 칼키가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네, 여자 네, 말인 것 같아요. 암컷입니다. 암컷. 네, 131번, 132번 가격은 5만원 동일한데 요게 입구가 조금 더 크고 넓죠. 자, 131번입니다. 11.5이고요. 높이는 12입니다. 자, 132번이에요. 자, 요거는 13이고요. 높이가 11.2입니다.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네, 가격은 각각 5만원씩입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보시고. 자, 정면에 네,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네, 요렇게 아주 쓰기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파스텔 톤의 아주 화사한 오드리 토분인데요. 자, 토분은 또 물마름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건 사이즈가요. 다육이 중에서 에오니엄 속 아이들 심어놔도 아주 예쁩니다. 조금 큰 목대에 있는 군생 심어도 예쁘고요. 그 정도로 적절하게 쓰기가 다 좋은 비슷하죠. 이렇게 보시면. 자, 요거는 133번부터 가격은 15,000원씩입니다. 자, 파란색이에요. 133번이. 자, 외경입니다. 외경 12.2이고요. 자, 높이는 12입니다. 거의 12 곱하기 12 보시면 됩니다. 자, 133번 파란색이고요. 그리고 네, 하나의 네, 굽다리 요렇게 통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시원하게 토분 자체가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네, 다육이 여름에 무름으로 많이 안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격은 15,000원씩입니다. 자, 134번이에요. 노란색입니다. 요거는 사이즈 디자인 똑같기 때문에 네, 12 곱하기 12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드리 name과 네, 영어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이 134번이고요. 자, 135번은 연한 보라색 같기도 하고 핑크톤입니다. 자, 135번 12 곱하기 12 대충 보시면 되고, 자, 이렇게 쓰기가 좋고 가격이 좋죠. 토분은 또 물마름이 좋습니다. 요 아이들 네, 각각 15,000원씩입니다. 네, 이렇게 네, 다육들의 향연에서 오드리 화분 네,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예쁘게 네, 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